저희들이 6개월에 한 번씩 하는 반기 기자간담회가 잘 끝났고요. 끝나고 나서 기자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질문을 해주셨는데, 지난 반기하고 조금 다른 건, 지난 반기는 채권 관련된 질문들이 훨씬 더 많았었는데 이번에는 5개 하셨는데 3개가 주식 관련, 2개가 채권 관련이어서 조금 줄어들어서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채권 관련 질문의 첫 번째는 결국 이제 통화정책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건데, 그럴 때 가장 위험이 뭐냐라는 질문이셨는데요. 아마 이거는 위험일 수도 있고 기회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 아마 다 그렇게 공감하실 텐데요. 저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물가 압력이 줄어든다라고 하면 계속 그러면 통화정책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이 채권시장에는 긍정적인 촉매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물가 압력이 잘 통제되지 않고 오히려 더 올라간다라고 하면 중앙은행들을 좀 더 어렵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근데 저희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기본 전망은 경제성장이 경착륙하지 않으면서 물가 압력은 시간을 두고 점진적이나마 계속 완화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내년 상반기 정도가 되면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최근에 국채 투자자들이 사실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초장기 국채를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거기에 관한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초장기 국채에 대해서 투자하는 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초장기 국채에 투자한다라는 건 흔히 말하는 이자율 위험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간다라는 얘기거든요. 이자율 위험을 많이 갖고 간다라는 건 긍정적일 때는 큰 수익이 될 수 있지만 부정적일 때는 또 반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비단 채권 투자뿐만 아니고 어떤 특정 투자에서 하나의 위험을 많이 가지고 가는 거에 대해서 저는 기본적으로 좀 불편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떤 투자자가 내가 주식도 하고 있고 또는 다른 크레딧 채권도 하고 있으면 좀 장기 duration을 가진 국채 투자를 통해서 하나의 좀 완성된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건 상당히 좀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고 다른 자산들 없이 초장기 국채에 투자한다라는 건 상당 부분 내가 듀레이션 위험을 크게 짊어지고 간다라는 걸 꼭 명심하시고 투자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질문에 나오진 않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에 관통하는 키 메시지는 지난 상반기가 그랬거든요. 채권 투자자들이 지난 6개월 동안 얻었던 성과가 대부분은 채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인 이자 수입 또는 뭐 다른 말로 캐리 수입이었어요. 그래서 시장이 변동하고 불확실성이 커짐에도 불구하고 좀 이자가 높은 채권들을 잘 분산했을 경우에는 좀 의미 있는 캐리 수입을 얻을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올 하반기 또는 뭐 내년까지도 이미 채권 시장의 금리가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채권 투자를 통해서 캐리 수입을 확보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또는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채권 시장을 떠나시기보다는 채권 시장에 계속 머무르시면서 잘 좀 분산된 포트폴리오, 위험을 다각화한 포트폴리오로 캐리 수입을 확보하는 전략을 수립하시면 올 하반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6개월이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